진 팀장. 아니, 아니, 아니. 현아야. 아, 어색해. 다시. <clears throat> 저기, 진현아. 아, 늦게 하잖아. 미치겠네. 다시, 다시. <clears throat> 현아야, 우리 연애하자. 아, 미치겠네. 심장 터질 것 같아. 아.
구 팀장,
어, 진 팀장.
뭐해?
아, 아, 아무것도 아니야.
신나게 놀기로 약속했잖아.
충분히 신나게 놀았어. 먼저 자. 난 홍콩 투자자한테 이메일 하나만 보내고 잘 거야.
구 팀장이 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넌 어때?
나 독신주의인 거 잊었어.
그래도 스카프는 한번 매보지 그랬어. 구 팀장 민망해하잖아.
됐어. 아무 때나 매면 돼.
못 말려 정말.